3년의 혁신으로 30년의 성장을 이루겠습니다. 경제혁신 3개년 계획. 세계 각국의 경쟁은 더욱 치열해지는데 우리 경제 성장 엔진은 꺼져가고 있습니다. 이제 침체된 경제에 혁신이 필요한 때입니다. 경제혁신 3개년 계획은 새로운 도약을 위해 3대 추진 전략과 9+1 과제로 설계되었습니다. 첫째, 기초가 튼튼한 경제 만들기. 공공부문부터 비정상적인 제도를 바로잡고 저소득층의 안정적인 생활을 지원하여 경제성장의 튼튼한 토대를 만들겠습니다. 둘째, 역동적인 혁신 경제로 전환하기. 아이디어가 힘이 되는 창조 경제를 만들고 새로운 해외 시장을 지속적으로 개척하여 한계에 부딪힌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겠습니다. 셋째, 내수와 수출이 균형 있게 성장하기. 불필요한 규제를 줄여 투자를 늘리고 청년과 여성에게 양질의 일자리를 제공하여 모두가 함께 성장하는 경제로 만들겠습니다. 더불어 새로운 한반도 시대를 여는 통일을 준비하겠습니다. 세계를 이끄는 경제, 국민이 행복해지는 30년. 경제의 틀을 바꾸면 미래가 달라집니다.